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분석 유튜버 스티븐한스입니다. 유월 구일부터 십일 수요일 목요일 유럽 친선, WORLDCUP 예선, 그리고 어, 남미 친선까지 열세 경기 분석 전에 영상 아래 한스멤버 가입을 하시면 오늘의 경기 분석 영상 업로드 전에 예상 주력픽을 미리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입 시에는 구독과 알림종 설정 반드시 필수. FIFA 국제친선. 자, 폴란드는 FIFA 랭킹 이십일 위, 아이슬란드는 FIFA 랭킹 오십이 위입니다. 자, 폴란드는 러시아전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하고요. 다음 경기는 유로, 유월 십오일 유럽컵 국가대항전 슬로바키아를 상대로 홈에서 경기를 잇는 폴란드. 아이슬란드는 오월 삼십일 멕시코와의 친선전에서 원정에서 이 대 일로 패했습니다. 다음 경기는 구월 삼일 WORLDCUP 예선 루마니아와의 홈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요. 자, 폴란드는 유월 십오일 날 일정이고 아이슬란드는 어, 구월 삼일 날 일정입니다. 양팀의 부상 정보는 없습니다. 자, 폴란드는 이전 러시아 친선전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을 했죠. 러시아와의 박빙 경기였으며 폴란드의 총 슈팅 칠 회 중에 유효 슈팅 이 회, 실축이 다섯 번에 있었습니다. 폴란드의 총 슈팅 칠 회 중에 유, 어, 아이슬란드는 이전 페로 제도와 친선전에서 영 대 일로 승리를 했죠. 자, 아이슬란드의 총 슈팅 구 회 중에 유효 슈팅 삼 회, 실축 이 회, 막힌 슈팅이 사 회로 페로 제도를, 제도의 공격에 비해 간신히 승리한 상태고, 그리고 멕시코전에서는 패하고 말았던 거죠.
자, 폴란드는 러시아의 막강한 경기력으로 실축이 많았지만은 페로 제도를 상대로 간신히 승리한 아이슬란드의 경기력이 불안합니다. 그리고 직전 경기 멕시코와의 친선전에서도 패한 아이슬란드. 자, 총 슈팅이 그때 당시 페로 제도가 많아서 수비가 약한 아이슬란드라고 보이기도 합니다. 물론 <clears throat> 멕시코전에서도 마찬가지였고요. 자, 폴란드 감독은 이전 보르도 감독이었던 포르투갈 출신의 파울로 소사 감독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일일부터 감독 대행 중에 있으며 아이슬란드 감독은 아르나르 비다르손이라고 어, 이십 년, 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이일 날 선임되었던 감독이지만 이전 아이슬란드 이십일 세 감독을 선임한 상태입니다. 자, 폴란드에는 레반도프스키가 있지만은 이전 러시아전에서는 벤치 멤버였습니다. 교체 출전도 하지 않았죠. 이전 경기, 어, 무승부 기록으로 아이슬란드전에서는 선발 예상이 되면서 아이슬란드의 주포 질피 시그루드손, 에버턴 소속이죠. 대표팀에 없는 상태입니다. 현재 부상이라는 소문이 있어요. 이번 경기는 폴란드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자, 헝가리는 FIFA 랭킹 삼십칠 위, 아일랜드는 FIFA 랭킹 사십칠 위입니다. 어, 다음 헝가리는 유월 오일 키프러스를 상대로 일 대 영으로 승리하고 다음 경기는 유월 십육일 유럽컵 국가대항전 포르투갈과의 홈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요. 아일랜드는 유월 사일 안도라전에서 사 대 일로 원정 승리를 거두었죠. 그리고 구월 이일 날에 월드컵 예선 포르투갈 원정 일정이 있는, 어, 아일랜드죠. 자, 일단은 홈팀은 헝가리는 결장자가 없고요. 아일랜드는 셰인 더피와 아담, 아다가 지금 부상 결장인 상태입니다. 헝가리는 이전 카-, 키프러스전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했죠. 총 십일 회 슈팅 중에 유효 슈팅 두 번, 실축이 여섯 번으로 막힌 슈팅만 삼 회가 있었습니다.
자, 키프러스를 상대로 헝가리는 아담 찰라이를, 아담 찰라이를 기용하지 않았던 점을 좀 고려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아일랜드는 안도라 친선전에서 사 대 일로 승리했지만은 아일랜드의 주요 선수들을 기용한 상태였습니다. 헝가리의 다음 경기 유월 십육일 포르투갈의 유로컵 첫 경기로 아일랜드를 상대로 주전들을 기용할지는 의무, 의문인 상태입니다. 이번 경기는 저 헝가리가 저는 분석 전에는 헝가리의 승리가 다소 유리하다고 생각했지만은 막상 분석을 하고 나니 헝가리의 무승부 또는 패가 예상됩니다. 아니면 햄무 또는 무승부가 가장 적절할 것 같네요. 자, 체코는 FIFA 랭킹 사십이, 알바니아는 FIFA 랭킹 육십육입니다. 자, 체코는 유월 오일 이탈리아와의 친선전에서 사 대 영으로 패, 패하고요. 다음 경기 유월 십사일 유로컵 국가대항전 스코틀랜드 원정 일정을 앞두고 있고요. 어, 알바니아는 웨일즈와의 친선전에서 영 대 영으로 무승부를 하고 다음 경기는 구월 삼일 월드컵 예선 폴란드 원정 일정을 앞두고 있는, 어, 알바니아입니다. 자, 체코는 지금 결장자가 없고요. 알, 알바니아는 오디치 로시가 지금 부상 결장이죠. 자, 체코는 이전 이탈리아 원정에서 사 대 영으로 대패를 당했습니다. 원인을 알아봤더니 체코의 핵심 주전들을 전혀 기용하지 않아서 전반 이 실점을 한 이후에 후반전에 들어와서 주전들을 한 명씩 한 명씩 기용을 했습니다. 자, 체코의 실점이 늘어나서 체코의 의욕 상실이 된 이탈리아전이 되었던 거죠. 알바니아는 이전 웨일즈 원정에서 영 대 영으로 무승부를 기록을 했지만 웨일즈를 상대로 경기력이 낮았습니다. 하지만 알바니아의 견고한 수비로 결국은 무승부에 그치고 말았죠. 자, 두 경기 연속 패전을 당한 체코의 주전들을 앞세운 체코의 반전이 예상되는 경기로서 이번 경기는 체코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프랑스는 FIFA 랭킹 이 위, 불가리아는 FIFA 랭킹 칠십일 위입니다. 자, 프랑스는 유월 삼일 웨일즈와의 친선전에서 삼 대 영으로 승리하고요. 다음 경기는 유월 십육일 유로컵 국가대항전 독일과의 프랑스 홈 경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불가리아는 러시아 어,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패하고요. 다음 경기는 구월 삼일 이탈리아 원정 일정이 있는 월드컵 예선이 있죠. 자, 프랑스는 토마스 레르마, 레마르가 일단 부상 결장이고요. 불가리아는 지금 결장자가 없네요. 프랑스는 이전 웨일즈와의 친선전에서 삼 대 영으로 승리했죠. 프랑스의 핵심 주전들의 활약으로 승리를 했지만 불가리아는 러시아와의 친선전에서 페널티킥으로 일 대 영으로 패하, 패했습니다. 러시아의 핵심 주전들로 공격 포인트는 높았지만은 불가리아의 탄탄한 수비로 필드골은 전혀 허용되지 않았으며 페널티킥으로 패한 불가리아. 불가리아의 공격 포인트는 낮지만은 수비가 상당히 견고해진 상태입니다. 프랑스의 승리를 예상하지만은 마이너스 이 점에 대한 핸승 햄무 보험은 반드시 필수 조건이라고 보여지네요. 자, 포르투갈은 FIFA 랭킹 오 위, 이스라엘은 FIFA 랭킹 팔십오 위입니다. 자, 포르투갈은 유월 오일 스페인과의 친선전에서 박빙 승부로 영 대 영으로 무승부. 다음 경기는 포르투갈은 유월 십육일 유로컵 국가대항전 헝가리 원정 일정을 앞두고 있고요. 어, 이스라엘은 어, 몬테네그로와의 친선전에서 원정에서 삼 대 일로 승리를 하고 다음 경기 구월 이일 날 월드컵 예선 페루제도 원정 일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양팀의 부상 정보가 없습니다. 자, 포르투갈은 이전 스페인 친선전에서 영 대 영 무승부. 양팀 핵심 주전들로 비슷한 흐름으로 스페인의 찬스가 더욱 많았죠. 이스라엘은 이전 몬테네그로전에서 삼 대 일로 승리를 하고 이스라엘의 엘란 자하비와 솔로몬의 활약이 높았던 경기라고 저는 평가가 하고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은 몬테네그로전에서 총 십일 회 슈팅 중에 유효 슈팅이 사 회였고요. 포르투갈전에서는 엘란 자하비와 도니 말렌 그리고 이스라엘의 무나스 다브르 등 주전들을 출전될 것으로 예상이 되며 포르투갈의 위협적인 공격으로 승리할 수는 있겠지만은 이스라엘과의 득점차는 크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어 승을 예상하지만 헨승 헨무는 반드시 보험 필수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미국은 FIFA 랭킹 이십 위, 코스타리카는 FIFA 랭킹 오십 위입니다. 자, 미국은 어, 직전 경기 네이션컵 멕시코와의 결승전에서 삼 대 이로 어, 연장전 끝에 어, 결승골로 멕시코를 상대로 승리를 했습니다. 연장전에서요. 자, 코, 코스타리카는 네이션컵 삼, 사 위 결정전에서 온두라스와의 어, 구십 분 동안 이 대 이 무승부를 마치고 바로 승부, 아, 연장전 없이 승부차기에서 온두라스에게 패했습니다. 그래서 어, 코스타리카가 결국은 사 위에 머물고 말았죠. 미국은 타일러 아담스가 부상으로 지금 놓여 있고요. 코스타리카는 지금 결장자가 없죠. 자, 미국은 이전 멕시코, 멕시코와 네이션 리그 결승전에서 우승을 했습니다. 우승한 이후에 사 위 확정된 코스타리카와의 친선전인데요. 미국은 멕시코와의 연장전 끝에 결승골로 우승했지만 코스타리카는 온두라스와 구십 분 후에 승부차기에서 패한 상태. 미국은 네이션 리그 우승으로 기쁨을 나눴으며 지쳐있는 주전 선수들의 로테이션이 예상되는 경기.
이번 경기는 무승부 또는 패를 예상을 하는 기준에서 저는 햄패가 안전할 거라고 보여지네요. 남아메리카 예선 육 라운드입니다. 에콰도르는 FIFA 랭킹 오십삼 위, 페루는 FIFA 랭킹 이십칠 위입니다. 자, 에콰도르는 브라질 원정에서 이 대 영으로 패하고요. 다음 경기는 유월 십사일 코파 아메리카 콜롬비아와의 원정 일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페루는 콜롬비아와의 어, 예선전에서 영 대 삼으로 패하고요. 연패를 지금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다음 경기는 유월 십팔일 코파 아메리카 일정으로 브라질 원정이 있는 페루. 현재 순위를 본다면요. 에콰도르는 현재 삼 위에 있습니다. 승점 구 점이죠. 페루는 현재 십 위에 머물고 있으며 승점이 단 일 점에 불, 불과하고 있습니다. 에콰도르는 결장자가 없고요. 페루에는 미구엘 트라우코가 어, 이전 경기에서 퇴장을 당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 결장입니다. 자, 에콰도르는 이전 브라질 원정에서 이 대 영으로 패했죠. 단 한 번의 유효 슈팅 없이 패한 에콰도르. 상대는 브라질이었습니다. 페루는 이전 콜롬비아전에서 영 대 삼으로 패했습니다. 페루의 경기력이 이전보다 향상되는 듯 했지만은 콜롬비아를 상대로 이변은 힘들었던 경기였습니다. 에콰도르 키토 홈 경기로 백두산보다 높은 고지대의 경기장입니다. 페루의 원정으로 이변은 힘들어 보이네요. 에콰도르의 승리를 예상하면서 마이너스 핸디승 햄무 보험은 반드시 필수 조건. 자, 베네수엘라는 FIFA 랭킹 삼십 위, 우루과이는 FIFA 랭킹 구 위입니다. 자, 베네수엘라는 볼리비아 원정에서 삼 대 일로 패하고 다음 경기 유월 십사일 코파 아메리카 브라질을 상대로 원정 일정.
자, 우루과이는 어, 파라과이와의 홈에서 무승부를 하고요. 다음 경기는 유월 십구일 코파 아메리카 아르헨티나 원정 일정을 앞두고 있는 상태네요. 자, 베네수엘라는 구 위, 우루과이는 사 위. 자, 베네수엘라의 어, 득점력은 다소 낮습니다. 아마 열 개 팀 중에서 가장 낮은 득점력을 갖고 있습니다. 자, 베네수엘라에는 존 무릴로가 지금 부상 결장이고요. 우루과이는 결장자가 없죠. 베네수엘라는 이전 볼리아, 볼리비아전에서 삼 대 일로 패하고 베네수엘라의 경기력이 하향세 흐름으로 위기인 것 같습니다. 우루과이는 파라과이와의 영 대 영 무승부. 우루과이의 위협적인 공격 포인트가 높았지만은 파라과이의 수비가 탄탄하여 박빙 경기로 무승부에 그치고 말았죠. 경기력이 떨어지고 있는 베네수엘라의 반전은 없을 것으로 보여지네요. 우루과이의 승리로 패를 예상합니다. 콜롬비아는 현재 십오 위, 아르헨티나는 FIFA 랭킹 팔 위입니다. 자, 콜롬비아는 페루 원정에서 영 대 삼으로 승리를 하고요. 다음 경기는 유월 십사일 코파 아메리카 에콰도르와의 홈 경기가 있습니다. 아르헨티나는 어, 칠레와의 WORLDCUP 예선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하고요. 다음 경기는 유월 십오일 칠레와의 다시 홈 경기가 있네요. 자, 콜롬비아는 현재 육 위, 승점 칠 점이죠. 아르헨티나는 이 위로 승점이 현재 십일 점입니다. 자, 콜롬비아에는 중앙 수비수 다니엘 무노즈가 이전 경기 퇴장을 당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결장입니다. 아르헨티나는 현재 결장자가 없고요. 콜롬비아는 이전 페루전에서 삼, 영 대 삼으로 어, 승리를 했지만 콜롬비아는 페루전에서 수비수 다니엘 무노즈의 퇴장으로 실점 없이 승리를 했지만 아르헨티나는 이전 칠레전에서 일 대 일 무승부, 아르헨티나의 공격 포인트가 높았지만 필드골은 없었으며 메시의 페널티 득점과 칠레의 산체스의 동점골로 결국은 무승부에 그쳤던 거죠. 양팀의 경기력은 막강한 상태로 박빙 승부가 예상되는 경기로서 이번 경기는 콜롬비아의 승리 또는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자, 파라과이는 FIFA 랭킹 삼십오 위, 브라질은 FIFA 랭킹 삼 위입니다. 자, 파라과이는 우루과이와의 원정에서 영 대 영 무승부를 하고요. 다음 경기는 유월 십오일 코파 아메리카 볼리비아와의 홈 경기가 있고요. 브라질은 에콰도르를 상대로 홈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하고 다음 경기는 유월, 유월 십사일 베네수엘라와의 코파 아메리카 홈 경기가 있습니다. 자, 파라과이는 지금 현재 오 위로 승점 칠 점입니다. 브라질은 일 위로 승점이 십오 점이죠. 자, 지금 현재까지 브라질은, 어, 오 승을 거두고요. 파라과이는 일 승 사 무입니다. 패가 없죠. 양팀의 부상 결장자 정보는 없습니다. 자, 파라과이는 이전 우루과이전에서 영 대 영으로 무승부. 우루과이전에서 보였던 파라과이는 만만치 않았습니다. 브라질은 에콰도르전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하고요. 브라질은 에콰도르의 공격 포인트를 제공하지 않았으며 에콰도르의 견고한 수비로 네이마르의, 어, 추가 페널티로 결국은 이 대 영으로 승리했죠. 파라과이의 홈 경기로 그 어느 팀보다 수비가 견고한 파라과이를 상대로 브라질의 박빙의 승부가 예상이 되는데요. 이번 경기는 무승부 또는 패를 예상하지만 브라질의 햄패는, 어, 예상이 되지 않습니다. 무승부 또는 햄무에 그치지 않을까 예상이 되네요. 칠레는 FIFA 랭킹 십구 위, 볼리비아는 FIFA 랭킹 팔십일 위입니다. 자, 칠레는 아르헨티나와의 원정에서 무승부를 하고요. 다음 경기 유월 십오일 코파 아메리카 아르헨티나 원정 일정을 앞둔 상태. 볼리비아는 베네수엘라를 상대로 삼 대 일로 승리하고요. 다음 경기 십오일 코파 아메리카 파라과이와의 원정 일정. 칠레는 현재 칠 위로 승점이 오 점이죠. 볼리비아는 팔 위로 승점이 사 점입니다.
자, 칠레의 아르투로 비달은 지금 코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으로 결장된 상태고요. 볼리비아는 결장자가 없습니다. 칠레는 이전 아르헨티나와의 일 대 일 무승부, 볼리비아는 베네수엘라전에서 삼 대 일로 승리를 하고요. 칠레의 승리가 유리할 수는 있겠지만 볼리비아의 득점력도 꾸준히 이어가고 있는 상태로 양팀의 승부는 박빙 승부로 예상되는 경기로서 칠레의 승리 또는 무승부를 예상을 합니다. 아시아 예선. 자, 투르크메니스탄은 FIFA 랭킹 백삼십 위, 레바논은 FIFA 랭킹 구십삼 위입니다. 자, 투르크메니스탄은 지금 다음 경기가 이제 어, 일정이 없는 상태고요. 레바논은 어, 마지막 경기인 월드컵 예선 한국과의 마지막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투르크메니스탄은 현재 삼 위로 어, 지금 이번 마지막 경기이기 때문에 승리를 한다 해도 승점의 구 점에 그치기 때문에 어, 다음 라운드 진출은 불가능한 상태죠. 레바논은 현재 이 위로 마지막 경기 한국과의 경기를 앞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양팀 부상 결장자에 대한 정보가 없습니다. 자, 투르크메니스탄은 마지막 경기이며 레바논은 한국과 마지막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투르크메니스탄은 월드컵 진출 탈락된 상태이지만은 레바논은 한국과 월드컵 진출 확정된 상태로 투르크메니스탄의 유종의 미로 반전이 예상되는 경기. 투르크메니스탄의 승리 또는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스리랑카는 FIFA 랭킹 이백사 위, 한국은 FIFA 랭킹 삼백삼십구 위죠. 스리랑카는 투르크메니스탄까지 계속 연패를 당하고 다음 경기가 없는 상태입니다. 한국은 마지막 경기 레바논 일정을 앞두고 있죠.
스리랑카는 현재 사 위, 승점이 전혀 없는 상태죠. 한국은 현재 일 위로 H조 일 위 확정 후보입니다. 양팀의 부상 결장자 정보는 없습니다. 실점이 많은 스리랑카, 그리고 한국은 김신욱, 권창훈, 정상빈, 송민규, 이재성, 박지수, 강상우, 핵심 수비수 김민재까지 충원된 한국으로 로테이션이 예상되는 한국 경기가 될 것 같네요. 자, 스리랑카를 상대로 다득점을 예상을 하지만 패, 패를 예상하지만 실점 없이 플러스 사 점에 대한 햄패가 적정선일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열세 경기에 대한, 어, 분석을 마쳤습니다. 분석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은 방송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